네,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뭐냐면 이겁니다. 이거 한번 요괴메달 오 탄인데 한번 잘라보고, 그리고 또 짜, 짜, 자르고, 그리고 또 자르고, 짜짜짜.
손 조심, 손 조심.
됐군요. 자, 뭐냐면 요괴워치, 요괴 메달인데 오늘은 딱 세 개만 보여드릴 겁니다. 다른 거 다음에 보여드리고, 요괴워치 한 팩 홀로 메달 두 개, 여가, 여덟 가지 소환송이 나온대요. 이거는 정품이, 정품 사도 괜찮고요. 토이저러스에서 판매하는데 오늘 세트로 팔더라고요. 그런데 세트를 안 사고 좀 남았는데 그걸 샀습니다. 자, 이거는 문막, 이걸 팔았더라고요. 왜냐면 홀로 메달이네? 이건 좀 좋은 거네. 요괴 검사? 한마장구? 이건 뭐지? 요괴 검사 또 나왔어. 요괴 검사 어디냐? 요괴 검사 똑같은 거. 패턴 똑같고요. 이건 다르네요. 다고. 근데 요괴 검사는 똑같고요. 사파이냐? 이건 뭐야? 제오 탄 요괴 메달 사십팔 조. 짱무사면? 짱무사면? 짱무사면 왜 두 개 나왔지? 이연. 뭐 먼저 해볼까? 아, 이거 먼저 해. 응? 럭키스네이크고요. 반짝이 오늘 산 거. 이건 짱무사면. 무명이네요. 아니, 스티커만 대충 붙여놔네요. 그래도 홀로 메달이니까
현주야 너무 길어.
끝.
응? 아니, 한 개만 더 하고 끝내.
그리고 이게 마지막인데, 마지막 이겁니다. 짱무사면. 똑같은 게 또 나왔죠. 이건 부크인데 누굴까요? 인형 인명견이네요. 어쨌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즐거운 감사합니다.